아~ 어디 뭐자 또뭐 일단 뭐 있나 뭐짜 보자 귀여운 <웃음> 포켓몬 이상형 <laughs> <2학년 웃음> 월드컵 <laughs> 아이 씨 아이스크림 월드컵 할까 나도 아이스크림도 좋아하는데 내봐야 내방 월드컵 하자 부지랄 봐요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간단하고 좋을 것 같네 아주 담백해 토마토바 월드컵, 나, 아, 난 토마토를 제일 싫어하거든요? 케첩은 먹을 수 있는데, 그 토마토 자체의 맛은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에요. 그리고 전 월드컵입니다. 생귤탱귤, 카페오레. 아, 이거 그 커피맛 껍질이 오독오독하게 먹을 수 있는 그 맛이 참 좋은데, 저는 좀 상큼한 아이스크림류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, 전 생귤탱귤 받겠습니다 찰떡 아이스까 깐돌이? 나 깐돌이 안 먹어봤어 아, 찰떡 아이스 맛있는데 사서 바로 먹기가 힘들어요 완전 깡깡 얼어가지고 살짝 녹았을 때한입 짝! 베어 먹을 수 있을 정도까지 에 녹아야 돼 이거는 찰떡 아이스지 와크와크 설레임? 아 설레임... 학교 운동회 날 나눠주는 건 국룰이었죠 이거 이런 거는 막 부스러기가 너무 우수수 떨어져서 별로예요 저는 좀 깔끔하게 먹을 수 있는 설레임이 났습니다 자돼지바대 폴라포 아돼지바도 제가 어렸을 때 굉장히 좋아했는데 부스러기가 뭐, 너무 많이 나와요 집에서 먹으면 너무 부스러기 막 우르르 떨어지고 폴라포는 300원일 시절이 베스트였어요 지금은 이돈 주고 먹기 살짝 아쉬운 그래도 폴라포도 맛있긴 한데 여름날 먹는다고 생각하면 폴라포예요 와일드 바디 대 메가톤 전 와일드 바디를 더 좋아해요 이거 식감면에서 와일드 바디가 좀더 좋기 때문에 메가톤은 처음부터 끝까지 너무 같은 맛이야 와일드 바디가 훨씬 맛있죠 허쉬 대 국화빵 저 이런 종어리 초콜릿 아이스크림은 별로 안 좋아해요 굳이 먹는다면 친구가 하나 샀을 때한 입만 딱 먹고 음~~ 됐다! 씨발! 하고 그냥 안 먹는 그런 아이스크림이에요 하지만 국화빵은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명가 팥빙수 대 안꼬바 안꼬바 이거 십에 손잡이가 아 이만하고 아이스크림 부분한요만하다이 헤버 같이 생겼어. 이거 다 작아. 안꼬바 개 작아. 이거 청렬 이건 명가 팥빙수 먹을 것 같습니다. 빵빵레 초코대 팽이팽이? 어 이건 어렸을 때 그냥 마트 진열장 안에 있는 거밖에못 봤어요. 이런 건금수저들이랑 먹는 비싼 아이스크림 나한 번도 먹어본 적 없어요. 엄마 손자 고 마트 따라가서 그냥 아이스크림 뭐 있나 하고 들여다볼 때 이거 있을 때아 저거 무슨 맛일까 하고 그 상상만 했었던 에로나데 음, 설레임 설레임이 사실 더 비싼데 이유가 있어요. 어. 내가 명가 팥빙수대 좋았나 봐 이런 팥빙수류 아이스크림을 사 먹을 때는 우유를 작은 팩 하나 같이 사야 돼요 그래서 집에 가져와서 우유 살짝 위에 잔잔하게 구워서 깐 다음에 살살 녹이면서 뭐 퍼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음, 빵빠에 초코대 스크류바 나 이런 건 별로 안 좋아해 스크류바죠 나는 좀 소프트 아이스크림보다는 하드류를 더 선호하기 때문에 아 이러, 이렇게 하드하게 하는 거다 너무 좋아. 월드콘데 와일드바디. 저 이런 콘 아이스크림은 또 별로다. 난 하드류를 좋아해요. <목소리> 자기 딱딱한 거 좋아했었던 거였어. 오우야. 생귤 탱귤대 폴라포. 둘다 약간 300원 500원 라인이네요. 아, 이야... 폴라포가 먹기에는 좀더 진짜 간편한데 둘다 상큼해서 제 취향이네요. 상상해보자. 존나 날 존나 덥고. 푹푹 찌는 날둘중 하나만 처먹어야 된다면? 아... 아... 이거는 폴라포 폴라포가 네, 맞아, 맞아. 식었을 때그 얼음 알갱이 그 식감이 상당히 좋아서 되게 시원한 느낌이 잘 주거든요 이거는 좀쪽 고른다면 팥빙수? 국화빵 대 와일드 바디 폴라포 뽑기 잘못하면 끝부분에서 그 다새 나와서 끈적감아 와일드바디 서 좋아해요 저 와일드바디는 진짜 자주 먹었거든 왜 이렇게 팥빙수 이거 사진이 커? 왜 이렇게 대용량으로 보여서 이걸 고르게 만드냐고 이건 와일드바디 이거 팥빙수 사진이 너무 커 이거 대놓고 날 골라 이러는 느낌이야 어, 와일드바디 아, 전 와일드 바디를 좋아해요. 어? 음. 랭킹 한번 볼까? 아이스가, 오이나 이건 진짜 많이 먹었는데 군대에서 정말 많이 먹었어요. 너무 아이스크림이 다 있잖아 여기. 나 엑설런트는 어렸을 때 엄청 먹어보고 싶었는데 어린데서 먹어보니까 좀 후회했어. 그냥 너무 예상한 맛이라서. 와, 와가 진짜 갑이죠 이거. 와는 저 군대 있을 때 가끔 급식, 아 급식이란다 나왔었는데 진짜 맛있게 먹었거든요. 아, 아주 훌륭했다. 음. 자, 다음 몰드컵은뭘 해볼까요? 방송이 여기까지라, 병신들아 다들 안녕.